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백천사의 짜릿짜릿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여수 앞바다에서 뭐를 했다고 했죠? 제가 낚시를 했다고 했었는데 낚시를 하고 물고기도 잡았었거든요. 근데 어, 물고기 잡은 거를 제가 저번에 이제 보여드린다는 것이 그 사진 있는 위치를 제가 좀 깜빡해가지고 못 찾고 있다가 이제 찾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공유도 할 겸 해서 이렇게 좀 올려보았습니다. 그래서 바다 구경 한번 더 하시라고 제가 바다 사진 이렇게 올려봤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갯바위 가운데 정도에 이게 제 친구가 예, 있습니다. 여기 제 친구가 있네요. 예. 제가 이제 예, 잡았던 물고기가 아, 잡아서 물고기 들어 올린 것도 있었는데 이게 보리멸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 예. 보리멸이라는 물고기였고 모래무지인가 그런 종류 중에 하나인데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제 예, 손바닥 길이 정도는 됐던 것 같아요. 엄청 막 크진 않았지만 이게 여러 마리 잡혔으면은 예, 구이를 해 먹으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날 이거 한 마리랑 그 복어 새끼 한 마리인가 두 마리 정도 예, 잡은 게 이날 끝이었지만 어찌됐든 손맛이라는 것을 제가 처음 경험을, 처음은 아니었던 것 같지만 아무튼 이렇게 낚시 어른 돼서 제대로 가서 한 거는 이게 처음이었던 것 같아서 되게 설레이고 예, 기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요즘 코로나 때문에 좀 주변 사람들이나 이래저래 보면 저도 약간 좀, 어, 컨디션에 좀 어려움도 있, 있고 했었던 것 같은데 우리가 좀 자연에도 자주 나가서 좀 환기도 자주 시키고 바람도 잘 쐬서 이 코로나 위기를 예, 잘 이겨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제 위드 코로나가 이렇게 되었는데 더 갈수록 예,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게 뭐, 뭔지는 아시죠? 네, 네, 변압기입니다. 어, 오늘의 에피소드는 부하를 이렇게 사용하지 않았는데, 전기를 사용하지 않았는데 전기 요금이 청구된, 근데 저도 전기 요금을 사용하지 않았으니까 뭐만 나와야 되죠? 바로 사용량이 없이 기본 요금만 나와야 되는데 분명 사용 요금이 나오고 있어서 저도 이제 아, 뭔가 잘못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이렇게 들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여러 가지를 좀, 어, 좀 찾고 생각해보고, 여기 이제 그 전임자가 이제 저희 회사 다른 소장님인데 그분한테도 물어보고 이렇게 저도 이제 저 나름대로 좀 찾아보고 한 끝에 그 원인을 알게 된, 예, 과정을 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는 이제 제가 관리하는 학교입니다. 여기에 이제 변압기가 어, 세 개나 있어요. 세 개. 예. 그래서 맨 옆에가 이백 킬로그램짜리 거의 전등부하였던 것 같고, 그리고 이게 이제 여기가 이제 삼백오십 킬로그램짜리, 여기가 이, 전등 이백 킬로그램, 여기 이제 동력이나, 예? 그런 것들이 삼백오십 킬로그램고, 여기가 이제 사백 킬로그램가 있어서, 어, 여기가 이제 좀 학교가 지어진 지가 꽤 됐어요. 한 이십 년 이제 좀 넘어가니까. 근데 이십 년 전에 이제 초반에 이제 지어져서 꽤 크게 지어졌던 그런 학교였던 거죠. 부하만 봤을 때. 근데 이제, 이제 여기 이 변압기에 관련된 오늘 이야기를 할 건데, 어떤 게 문제였냐면은 바로 이 변압기에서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사백 킬로그램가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전기를 사용하지 않는, 않았는데, 뭐 조금이라도 사용을 할 수 있지 않나요? 라고 이제 물어보실 수가 있잖아요. 전기 사용 부하도 이 시대를 타고 나는 것 같아요. 뭐 공장이야 뭐 비슷하고 이렇게 하겠지만 학교나 일반 건물은 좀 차이가 있을 수가 있는 게, 옛날에는 이 난방하던 방식이 라지에타를 썼잖아요, 난방으로. 예. 그리고 옛날에는 뭐 에어컨도 별로, 이십 년 전이면 에어컨도 그렇게 많이는 안 썼을 또 그런 시절이거든요, 이게. 그때 당시는 이 두, 이제 이 사연을 좀 얘기해 드리자면은 이 두 개가 이제 심야전기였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관리했을 때쯤에는 얘만 심야전기였던 거죠. 얘는 그 심야전기가 아니게 되면서 이제 요즘에는 이제 그 시스템 에어컨을 많이 쓰, 쓰잖아요. 그걸로 냉난방기를 같이 하면서 이제, 어, 상시에 이제 사용하던 전기가 이제 좀, 어, 계절 타지 않고 이렇게 사용하던 전기가 이제 좀 많아지다 보니까 이렇게 이거를 이제 심야에서, 심야에서 상시로 돌렸죠, 이제. 예. 그렇게 바꾸고 하는 그런 것을 이제 했는데, 근데 이제 여기가 이제 전기 요금 나오는 거는 이제 알겠지만 이쪽에서 이제 지금 전기 사용량이 나오면 안 되는데, 저도 이제 이런 경우는 어, 저, 제가 이제 물어 관리한 지가 그렇게 많이 되진 않아서 이제 또 행정실장님이 바뀌면서 이걸 좀 물어보고 해가지고, 아, 이거는 참 뭔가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조사를 해보기 시작했죠. 그래서 뭐 특고압 이렇게 뭐 문제가 있진 않을까 싶어서 뭐 mof, 예? 여기 이게 파워 퓨즈잖아요. 파워 퓨즈도 보고 아무튼 열어서도 한번 보고, 그래서 아 이거 한전치 이거 심야 그 계량기가 이상한 거 아니야? 이렇게 또 생각도 해보고, 그래서 한전 계량기에 오차가 있진 않을까 싶어서 거기도 이제 한전에도 이제 신고를 했어요. 이제 접수를 해서 이거 좀 문제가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었던 거죠. 이것도 지금 관련이 없는 것 같지만 약간의 단서가 됩니다. 이따 나중에 이제 단서가 될 거예요. 지금 이게 이제 그 사백 킬로그램짜리의 지금 엠씨씨비거든요. 정격이 지금 한 팔백 암페어 정도라고 써있네요. 이 차단기가 엠씨씨비로 돼 있는데, 그래서 지금 이게 뭐 마그네트는 아마 투입이 되었을 수도 있어요. 이거 뭐 투입하는 거 얼마 저긴 안 하니까. 예. 왜냐면은 뭐 학교 측에선 전기세를 조금이라도 아끼고 해야 되니까 저도 이제 관리하면서 인수인계 받기로 여기를 내려주라고 하고, 이제 동계 이제 십일월, 십이월 최근에 이제 올려줬는데 이 차단기를 이제 올려줬거든요. 그러니까 추워질 때만 이게 라지에타에 주로 물리던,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게 내, 그때 당시에는 내려져 있었죠. 여름에 저한테 이제 문의가 들어왔으니까. 그래서 아, 이거 원인이 뭔가 계속 찾아봤죠. 뭐 여기가 좀 이제 복잡했던 게 이제 이제 삼백오십 킬로그램짜리를 심야로 쓰다가 이제 일반으로 쓰려고 하다, 하다 보니까 예, 마그네트랑 이렇게 이제 부스도 이제 이렇게 보면 원래 이렇게 안 돼 있는데 부스도 이제 전기공사로 해서 가공을 했더라고요. 이게 끊어낸 이제 흔적들도 보이고, 그래서 아, 여기서 뭔가 이렇게 좀 잘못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저도 했어요. 예. 왜냐면 뭐 여러 한번 변화가 있었고, 뭐 그래서 저는 이제 뭐 다른 부하가 하나 이렇게 켜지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고, 어, 이제 고지서를 보면 알겠지만 한 천육백 킬로와트 정도가, 이게 솔직히 가정용 전기에서 보면은 많은 건데 학교나 어떤 상가 그런 측면에서 보면 그렇게 많은 전기는 아니거든요, 이게. 그래서 저도 이제 이런 경우는 저도 이제 처음 보는 거였어서 이제 여기, 예? 다른 부하들도 이제 다 확인을 해보고 뭐 심야 전기 뭐, 뭐 이런 것도 써 있고 하는데, 이게 이제 상시 주로 쓰는 거고, 여기가 이제 이백 킬로그램짜리에 이제 물려 있는 그런 부하들이어서 뭐 다른 건 뭐 별다른 이상이 있을 게 없었거든요, 이게. 아무튼 개인정보 같은 게 보이면 안 되니까 좀 지울 건 지우고, 이렇게 지금 여기 사용량이 어, 당월, 전년 동월 뭐 이런 식으로 좀 있더라고요. 차이가 좀 있긴 했지만 그래서 아, 이거는 무시할 만한 전기 용, 그 킬로와트는 아닌데, 아, 이, 저도 이제 찾아가 보고 이제 물어봤죠. 이제 심야 전기여서 그런지 전력량 요금만 이제 나오고 있는 상태였는데 이 금액이 안 나올 수가 있는데 이제 굳이 나오니까 저도 이제 찾아보고 했는데 한전에 이제 계량기 고장 접수까지 이제 했어요. 왜냐면 부하 측은 진짜 다 차단을 했고, 어, 제가 이제 변압기에서 알에스티엔 전류를 재보니까 뭐 역시나, 어, 이제 엠씨씨비가 나가 있어서 다 영이었어요, 이게. 그래서 아, 이상하다 이제 생각을 했는데 이제 제 선임자, 전임자한테 물어보니까 아, 변압기 손실 때문에 그런 거였더라고요, 이게. 변압기 손실이 뭐죠? 예. 변압기도 한마디로, 어, 모터처럼 돌지는 않지만 코일이 이제 변압을 해주는 그런 과정에서 오랜만에 듣죠. 예. 철손과 동손이 있잖아요. 근데 동손은 부하 사용량에 이제 뭐 제곱 비례 뭐 하는 게 있는 거잖아요, 이게. 근데 부하를 사용 안 해서 이제 거의 영이어서 없을 건데, 이 철손, 변압기 자체의 그 권선에서 있는 그 철손 때문에 이 변압기 손실이, 예, 발생을 하는 거였던 거죠. 저도 이론상으로만 기로, 기사 공부할 때만 듣, 들었고, 이제 처음 저도 실제로는 이 요금을 저도 접하다 보니까, 어, 저도 이제 아, 그렇구나. 사람은 이게 참 배우는 만큼 경험하는 만큼 이렇게 깨닫게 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게 실제적으로 지금 뭐 사회생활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겠지만 뭐든지 요금이 발생하고 비용 안 낼 거를 안 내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이게. 아무리 몇천 원, 예, 몇백 원이라도 몇백 원 정도는 무시하겠지만은 한 거의 십만 원 돈 되는 거니까. 그럼 그전에는 이제 어떻게 했었는지 이제 전임자한테 물어보니까 또 알려주더라고요. 예. 아, 그 전에 이제 이거를 이제 좀 더 이제 설명을 해드리, 해드리면은 이게 이제 제가 요, 전기 요금 고지서를 보면서도 웃긴 게 있었어요, 이게. 예? 이게 심야 전기잖아요. 예? 심야 전기인데 주간 부하만 <laughs> 이렇게 이게 있는 거예요, 이게. 예? 주간 부하만, 어, 전기 사용량이 이렇게 있어서 이게 지금 심야 전기가 지금, 예? 심야랑 저녁 경부하랑 최대 저 그쪽에 지금 하는 건데 이게 지금 말이 되나 생각을 하는, 했죠.
우리가 무효, 무효는 신경 쓸 게 없고 이제 유효 전력으로 이제 전기 요금이 계산되는 걸 이렇게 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 이거를 보면서 이거 계량기가 이상한 거다 이렇게 추측을 했던 거죠. 왜냐면은 심야 전기를 심야에 쓰는데 주간부하, <laughs> 주간부하가 나오니까 약간 웃긴 상황이 돼버렸잖아요. 제가 이거를 이제 단서라고 아까 표현을 했었는데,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어, 어찌됐든 뭐 계량기가 켜져 있긴 해야 되니까 얘를 내리면은 이제 엠오에프가 문제니까 그 저희 그 소장님께서 변압기로 가는, 예, 그때 당시도 이제 조치를 했었던 게 있다, 있었더라고. 이게 바로 변압기로 연결되는 이 씨오에스를 개방을 철마다 이렇게 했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예, 좀 파워퓨즈랑 좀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이게 이제 노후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좀 관리하기 좀 전까지는 좀 하다가 관리하기 이제 얼마 전에, 몇 년 전에 이게 이제 하다가 얘가 이제 문제가 생길 것 같다고 해가지고 이제 좀 얘도 이제 좀 틀어지거나 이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인한 뭐 나중에 손실이나 이런 것들이 더 크게 나올 수도 있고 한 벌써 한 이십 년 이렇게 돼가니까. 예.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뺐었을 때는 씨오에스를 개방했었을 때는 변압기로 이제 전기 자체가 안 가다 보니까 전기 사용량이 안 나왔었다고 했었죠. 예. 그런 것을 저도 이제, 어, 깨닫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뭐 더 문제가 생길, 더 많이 생길 것 같아서 그 기존에 관리하시던 소장님도 이제 그냥 놔뒀는데, 이제 그때 당시는 뭐 전기 요금 이렇게 이제 여름철에 좀 나오는 거 가지고는 별로 이제 신경을 안 썼으니까 몰랐는데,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하다 보니까 알아보고 하시니까 이게 자기가 그렇게 예전에는 씨오에스도 개방한 적이 있었고, 예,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저도 뭐 이번 사례를 통해서 솔직히 뭐 건물이, 어, 작으면은 변압기 한 대로 다 쓰고 하다 보니까 이런 저기를 저도 경험을 많이는 못했는데, 아무튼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어, 경험을 하고 있는 곳에서 음, 전기세에 대해서도 좀 민감하게 좀 하신다면은, 어, 문제를, 어, 찾으실 수 있을 거라, 예, 생각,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이 어떻게 도움이, 예, 되셨는지, 예, 모르겠네요. 얘는 사백 킬로그램짜리 변압기였고 손실 금액이 모르겠어요. 이제 이게 온도나 뭐 그런 거에도 이제 민감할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칠월 고지서가 좀 더 이제, 예, 좀 더 더 열이 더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손실이 좀 더 이제 많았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예, 이런 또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네, 이제 어, 겨울이 되면서 전기를 좀 더 많이 사용을 하고 어, 좀 더 어, 전기인들이 바빠지는 시기가 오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이렇게 드는데, 우리가 몸 관리도 잘 하시고 늘 안전하게 어, 건강히 지내셔서 일도 열심히 하시고 건물도 또 상가나 전기 시설물도 잘 관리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천사의 짜릿짜릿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